안녕하세요. 손가네 공방입니다. 오늘은 뉴스 기사 하나 갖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주택수 집착, 세제구조 개편 불가피, 원점 재검토 필요. 핵심은 뭐냐면 지금 보유세 있잖아요. 보유세가 지금 어떻죠? 주택수에 따라서 부과가 되죠. 이 내용은 뭐냐면 주택수가 아니라 주택가액을 종합해서 거기에 따라서 세금 체계를 개편을 하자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왜 하냐? 지금 주택수에 따라서 재산세가 부과가 되니까 똘똘한 한 채 전략이 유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강남은 신고가를 계속 찍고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서울 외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들도 떨어지는 지역도 보이죠. 그래서 차별화 장세가 만들어지는 게 저는 이 보유세 때문이라고 보는데, 이게 만약에 주택 가액에 따라서 재산세가 부과가 된다 그러면 과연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한번 해보면 정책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행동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꾸려봤어요. 보유세 변화, 호수에서 가액으로. 지금 똘똘한 한 채가 유지가 되는 이유가 그거죠. 호수이기 때문에, 호수 기준이기 때문에. 그래서 12억, 공시가 12억 아파트 한 채 갖고 있는 것보다 공시가 6억 두 채 갖고 있는 게 세금이 더 많이 나오고 있죠. 그게 합리적이지 않죠. 아마도 공시가 12억짜리 아파트 한 채 시세가 공시가 6억짜리 두 채 시세보다 더 높을 거예요. 자산 총액으로 보면. 그런데도 다주택자가 세금이 더 많이 나오는 형국이죠. 그런데다가 양도세 중과가 완화가 된다라고 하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시장은? 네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고보유세 그리고 양도세 중과가 되는 시기가 있을 거고, 그리고 고보유세 그리고 양도세 중과가 완화되는 시기, 저보유세 양도세 중과되는 시기, 저보유세 양도세 중과 완화되는 시기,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가 있어서 이 각각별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보유세 양도세 중과되는 시기는 지금과 똑같죠. 그래서 어떻죠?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가 진행되고 있는 시기예요. 다음 고보유세 양도세 중과 완화. 양도세 중과가 완화된다면 어떻죠? 어떨까요? 내가 여러 채의 주택을 갖고 있어. 그 중에서 제일 못난 놈을 팔지 않을까요? 제일 좋은 놈 파는 것보다. 그리고 나서 더 좋은 놈으로 갈아타기 위한 자금으로 사용을 하겠죠. 이건 당연하죠. 이거는. 그래서 똘똘한 한 채는 더 심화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고, 세 번째, 저보유세 양도세 중과. 양도세는 지금처럼 중과가 돼서 어떻죠? 다주택자들은 매물을 못 팔죠. 팔고 싶어도 내가 가져갈 게 없으니, 나보다 정부가 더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물건을 팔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든 종부세 버텨가면서 보유하는 수밖에 없죠. 그런데 보유세가 낮아져 버리니 어떻죠? 다주택자들은 팔 명분이 더 적어지죠. 그러면 갖고 있는 자금 갖고 더 투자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그 투자금은 어디로 갈까요? 기존 아파트 시장으로 갈까요? 대출도 안 나오는데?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 오히려 추가 수익이 가능한 상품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재건축 재개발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보유세 양도세 중과 완화가 된다면 다주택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행동을? 저보유세 양도세 중과 완화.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보면 저보유세 양도세 중과될 땐 어떻죠? 다주택자들이 더 추가로 매수할 것처럼 보였잖아요. 그렇게 시뮬레이션을 제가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럼 다주택자들은 어떻게 행동을 할까요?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팔지도 않고 더 매수를 할까요? 더 매수할 수도 있겠죠. 또는 팔 수도 있겠죠. 이거는 전략이 모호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추세다라고 말을 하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때 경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무주택자는 어떻죠? 만약에 이건 좀 쉬울 것 같아요. 무주택자들은 가격이 빠진다 그러면 안 살고 전세 살고, 그 다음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추격 매수하고 그런 식이겠죠, 무주택자는. 근데 다주택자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드디어 자유롭게 사고 파는 시기가 왔지만 참 어려운 시기라고 보여지긴 하네요. 그래도 결론적으로 보면 지금 우리가 생각했던 입지 좋은 곳들은 굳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가 입지 좋다고 생각하는 곳들. 용산, 강남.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빙하기, 부동산 빙하기를 견뎌내면서 어떻게 지금 그 마인드가 어떻게 됐죠? 저는 엄청 강해진 것 같아요. 이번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제 멘탈은 정말 강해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물론 양도세 중과 완화되고 저보유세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은 혼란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조정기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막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이 문재인 정부 때 멘탈이 단련된 분들은 뿌연 시야에서도 안개가 자욱하게 낀 시장에서도 올바른 표적을 보고 올바른 목적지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갈 것 같거든요. 그게 바로 용산과 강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서울의 주요 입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뭐예요? 부동산은 결국은 입지잖아요. 입지. 결국은 입지. 사실 부동산 투자, 지금 제가 뭐 많은 걸 갖고 있고 큰 자산가는 아니지만, 그래서 지금 와서 느낀 걸 보면 이 가격이라는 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가격이라는 게. 내가 1억을 더 높이 사든 1억을 더 싸게 사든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걸 이해하실지 모르겠지만 내가 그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게 더 중요하지, 이거를 내가 얼마를 더 주고 샀다? 얼마나 더 싸게 샀다? 이게 중요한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본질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그런 그 본질적인 가치로 보면 그래도 부동산은 입지지 않나. 그러면 그 중심지도 분명 흔들릴 수 있지만 결국은 중심지 갖고 있는 사람이 승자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애매모호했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스스로 이런 케이스, 4가지 케이스가 상황이 닥쳤을 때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한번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래야지 나중에 정책이 나왔을 때 바로바로 또 정리가 되고 큰 고민 없이, 그리고 일상생활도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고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